어떻게 돼? 에? <clears throat> 네 개 B 제곱이지?
네.
부호, 숫자, 위에 몇 개 있어?
네. 네.
여섯 개 있지?
네.
밑에 한 개니까 위에 한 개 있고, 떨어지고 사의 배.
네. 네. 우와.
엄청 빠르지?
네. 우와.
감사합니다.
효과음이에요.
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. 자, 그 다음 이십오 엑스에 여섯 개, y 여덟 개 있지?
네.
x 세 개, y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구 엑스 두 개, y 두 개 있단 말이야.
네.
약분하는 센스.
네.
약분 위아래.
네.
그럼 삼분의 오지.
네.
위에 여섯, 여섯 개하고 세 개니까 아홉 개 있는데 밑에 두 개 있으니까 위에 일곱 개 더 있지.
네.
팔 층, 구 층, 이 층이니까 칠 층이 되겠지.
네.
이 답이 됩니다.
우와.